예수님께서 대중적인 사역을 마치시고 제자들과의 그런 사적인 사역으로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일을 마무리하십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즈음해서 마가의 다락방의 제자들을 모으시고 거기에서 말씀을 나누십니다. 그렇게 한 후에 예수님께서 자, 여기를 떠나자 하시면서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셔서 기도하시고 체포당하시고 그래서 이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십니다. 예수님께서 다락방에서 마지막 말씀을 전하셨기 때문에 오늘부터 읽는 그 말씀들은 다락방 강화라고 그와 같이 이름을 붙입니다. 다락방에서의 가르침이다. 마지막 설교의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다락방 강화에서 처음 말씀하실 때 제자들에게 발을 씻기시면서 교훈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발을 씻기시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고 제자들에게 그것을 통하여 무엇을 가르치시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를 따라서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때를 항상 분별해야 됩니다. 우리 옛날 사람들도 이 천시라고 해서 하늘의 때, 하늘천은 원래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시간을. 하늘을 바라보고 일을 행했습니다. 강태공이 10년 동안 고든 낚시를 하면서 글 공부를 한 것은, 우리는 강태공이 낚시한 것만 생각하는데 강태공이 책을 읽으면서 심심하니까 할 수 없이 밖에 나가서 운동하면서 낚시를 한 것입니다. 때를 낚은 것입니다. 무려 10년을 지냈다. 10년. 10년을 지내서 주문왕이 나타나서 강태공을 부른 것입니다. 사람이 태어나고 자라려면 시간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그 때에 맞게 일을 행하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아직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기 전에도 은연중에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들이 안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사역의 초기에 첫 번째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변할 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여 하나님의 때를 말하고, 오늘도 이제 하나님의 때가 이른 줄 아시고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그 때를 향하여 전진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와 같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때를 분별할 지혜를 얻기 위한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 때를 알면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고 그 때에 맞게 감사하고 기뻐하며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셨다. 그 때는 곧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때이고, 그때는 십자가를 통하여 아버지께로 돌아가시는 영광을 받으신 때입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의 몸을 통하여 이때 이 세상에 오셨고, 주님께서는 그냥 아버지 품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아버지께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영광을 이루신 예수님이 영원토록 하나님 아버지와 더불어 영화롭게 이제 지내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으로 통해서 두 가지 이제 하나님과 관계된 예수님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다른 두 가지 부산물이 나타나는데, 그것은 마귀가 심판을 받는, 예수님께서 그 모든 사역을 이룸으로 마귀가 심판받을 때가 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우리가 구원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한 구원의 길로 들어간, 짐승의 피를 흘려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는 것은 일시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어린 양 예수께서 그 모든 것을 완성하심으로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을 믿으면 이젠 단번에 영원토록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세계로 들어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때가 이르렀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고, 그때는 곧 죽음의 때입니다. 예수님을 편으로 보면. 그리고 마귀가 심판을 받고 인간의 구원이 온전히 완성되는 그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주님께서는 마지막에 다락방에서 제자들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신데, 사람들은 떠날 때가 되면 사랑을 끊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면 떠나갈 때도 끝까지 사랑합니다. 끝까지 사랑. 그래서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역이 이제 발을 씻으시는데, 이때 이제 예수님께서 씻어준다는 의미는 깨끗하게 한다는 것이고, 곧 하나님의 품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것인데, 그 예수님께서 씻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아버지 품에 들어가기에 부적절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2절에서 미리 말씀한 것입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11절 우리가 끝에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발을 씻어주는 것은 그것은 상징이고 예수님이 죄사함을 십자가를 통하여 완전히 정결하게 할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결함을 받지 못한 사람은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입니다. 왜 예수님을 안 믿느냐? 마귀가 그 마음에 생각을 넣어줘. 그래서 사람이 생각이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생각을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생명의 길로 나아가기도 하고 죽음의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성령께서 넣어주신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은 생명과 평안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생각을 쫓아 살아가는지 자신을 살펴봐야 됩니다. 그런데 마귀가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마귀가 끊임없이 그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생각을 넣어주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끊임없이 생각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생각을 붙잡고 받아들이면 이제 그 생각을 넣어준 그 사람이나 존재에 붙잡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 자기 생각을 넣어서 사업을 계획하고 어떤 일을 도모합니다. 처음에는 그 얘기를 듣고 코웃음을 치고 그 뭐 되지도 않는 얘기를 한다. 그런데 그 사람이 자꾸 얘기해서 그 생각을 받아들이면 이제 한패가 되는, 또는 함께 거사를 도모하는 그런 동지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마귀의 생각을 받아들이면 마귀의 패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그 생각을 자기가 받아들이는 그 순간부터 의지적인 작용을 합니다. 그러므로 생각은 일단 지적인 작용입니다만 자기가 그 지식적인 것을 마음에 받아들이는 순간 의지도 함께 작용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그 생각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아, 그 생각은 내 생각이 아닙니다. 나는 죄 없습니다. 그렇게 못하는 것은 그 생각이 떠돌아다닐 때는 괜찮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자기가 받아들여서 일을 행하기로 하는 그 순간 그 사람의 의지가 그것을 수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만큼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무책임하지는 않죠. 비록 마귀의 생각을 받아들였다 할지라도 예수를 팔려는 그 생각을 했고 그것을 인하여 가룟 유다는 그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저녁 먹는 중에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예수님은 심판하는 권세, 생명을 주시는 건데 아들이 원하는 대로 사람이 생명을 얻는 것이죠. 모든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님께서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예수님은 유일한 선재신, 인간은 어머니의 뱃속에서 영혼이 창조된 것으로 그와 같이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원래 계시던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통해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인간이되 우리하고는 종류가 틀립니다. 우리는 우리하고는 유가 다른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부터 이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예수님께서 이제 발을 씻을 때 겉옷은 깁니다. 그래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허리에 두르셨다. 사람들이 가끔 날씨가 더우면 겉옷을 벗어서 허리에 두르는 그런 것이 있는데 꼭 오늘날에는 적용시키기가 어렵습니다만 그것은 별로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대인의 그런 그 옷 습관으로 보면 그건 하녀가 하는 것입니다. 랍비들이 이제 이스라엘 그 이스마엘 사람들의 족속과 서로 사이가 안 좋고 그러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하갈을 내보내지 않습니까? 우리는 성경에 하갈을 그냥 이제 쫓아냈다고 되었는데 랍비들은 거기에 주석을 했습니다. 하갈을 쫓아낼 때 이혼 증서를 써주고 하갈이 어깨에 두르는 쇼를 허리에 두르게 하였다. 그럼으로써 그는 노예 출신임을 알게 하였다. 그런 주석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깨에 두르는 그런 옷을 허리에 이렇게 두르는 것은 노예가, 하녀가 하는 것이다. 그럼 예수님께서 수건을 허리에 두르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노예가 됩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종의 형체를 가지셨다. 그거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십자가를 지시는 것은 죄인으로 죽음을 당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다는 것이나 우리는 사람이 대단한 줄로 알지만 사실은 하나님께로 보면 티끌 같은 존재죠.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 그것은 또한 종이 되신 것이고 노예가 되신 것이고, 그래서 허리에 수건을 동이시고 발을 씻으시는 것은 십자가의 죽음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세족식을 하는 그것은 엄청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나는 그 사람의 종입니다 하는 그런 겸허의 행동. 그 사람의 발을 닦는 것. 우리는 어머니가 자식의 발을 닦아주고 그런 일을 이제 행하는데, 그건 자식을 키울 때는 뭐 발이 아니라 온몸을 씻어주죠. 그런데 어떤 유명한 랍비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집에 왔습니다. 몸이 피곤하죠. 그때 그 어머니가 내가 너의 발을 씻어주겠다 할 때 그 랍비가 거절합니다. 어찌하여 어머니가 이 천한 일을 행하십니까? 난 결코 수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랍비가 어머니가 발을 씻어주는 것을 거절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어머니는 나는 랍비 발을 씻어주는 영예를 선택했는데 내 아들이 그것을 거부했다. 오히려 내 아들이 잘못했다는 것을 그 다른 종교회의에서 항변하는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발을 씻어주는 것도 허락이 안 돼. 그럼 누가 발을 씻어주느냐? 성경에 보면 이 발을 씻어주는 것은 동족 노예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레위기 25장 39절에 보면 너와 함께 있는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그래서 이건 동족이죠. 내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서 정말 빚 때문에 그 종으로 팔려왔어요. 그러면 그 사람을 너무 그 자존심 상하도록 혹독하게 부리지 말고 종으로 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다 주석을 써놓은 것이 발을 씻기지 말라. 너는 내 종이니 내 발을 씻기라. 그 일을 시키지 말라. 그럼 누가 발을 씻느냐? 이방인 요종과 아내와 아이들로 발을 씻게 하라. 그런데 아내와 아이들은 아버지의 권한 하이죠. 그러므로 자기 엄격한 권한 하에 있는 사람 아니면 발을 씻기는 일은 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이 발을, 제자들이 발을 씻어주는 것은 보통 의미가 아닙니다. 그건 예수님께서 낮아지고 낮아져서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합니다. 요즘에 우리가 세상에서 여러 가지 정의로운 일들을 많이 행하는 것을 그렇게 봅니다만, 세상에 정의는 있어도 사랑이 실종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미가서의 말씀을 좀 기억을 해야 됩니다. 미가는 자기 선배인 그런 그 기라성 같은 선지자들의 메시지를 통합하고 수용한 선지자인데, 그래서 미가는 그 아모스의 정의를 받아들여서 너희는 이 땅에서 정의를 사랑해야 된다.
뿐만 아니라 호세아의 사랑을 받아들여서 인자를 사랑하고, 그건 그 헤세드라는 영원한 사랑이죠. 뿐만 아니라 이사야의 메시지를 받아들여서 겸손히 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살 길이라고 했습니다. 요즘에 너무 정의롭고 공의로운 것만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한 부분입니다. 공의보다 더 강하고 우리 모든 사람들이 마음에 받아들여야 되는 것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로 우리가 부름받은 것이 아닙니다. 공의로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만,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의 예수님이 죄를 청산하시고 다시 부활하게 하셔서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날 이 한국 사회에서 사랑이 실종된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사랑이 최고입니다. 공의로운 것보다 사랑이 더한 것입니다. 그리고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오늘날 이 겸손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믿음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데 어쨌든 겸허함이 사라졌어. 오만 무례하는 것이 온 땅에 가득합니다. 자기가 최고의 세상에. 어찌 이 세상에 그런 어리석은 것이 팽배했습니까? 세상에 그야말로 기는 놈 위에는 서고 뛰고 나는 그런 사람이 있다. 그런 옛말도 있는데 어찌 세상에서 자기가 최고인 듯이 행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주의 그 제자들에게 너희가 앞으로 내가 한 일을 깨달아 이 일을 시행할 것이다. 그래서 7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는 그런 겸허한 믿음으로 사역을 행해야 될 것이고, 그러한 겸손한 마음으로 성도들을 돌보고 목회하는 것을 내가 알 것이다. 그래서 베드로가 그것을 정말 깨달았어요. 그래서 내가 어찌 십자가에 죽는 그것을 따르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예수님과 똑같이 매달리겠네. 나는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다. 겸손의 예수님을 따라서 그 길을 걸어가되 겸허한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발을 씻는 것은 단순히 발을 씻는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고, 주님께서 하나님으로 사람이 된 겸허함처럼 이 세상에서 그와 같이 낮아지고 겸손하게 서로 성도의 교제를 나누고 사랑하고 또 권세를 가지고 말씀을 가르치거나 성도들을 이끌어가는 기관장들은 그 겸손함으로 주의 일을 행하는 주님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발을 이제 막 씻으셨어요. 제자들이 아직 영문을 모르죠. 이게 무슨 일인가. 베드로에게 오니까 베드로는 발을 씻기는 것이 얼마나 유대인 사회에서 낮아진 것인가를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 베드로는 절대로 못 씻긴다. 어머니가 랍비 발을 씻기는 것도 안 된다고 그랬는데 어찌 스승이 제자의 발을 씻기는, 절대로 안 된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내가 발을 씻지 않으면 너와 나와 상관이 없다. 왜냐하면 이 발을 씻는 것은 단순히 흙을 먼지를 떨어주는 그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대속을 상징하는 것이고 구원의 영원한 정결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씻음을 받지 않으면 나와 상관이 없죠. 대속의 은혜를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그 깊은 뜻을 지금 베드로는 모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쨌든 지금 내가 씻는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너와 상관이 없다 하니까 내 머리, 손 다 씻어달라고 하니까 그런 것은 아니다. 이 베드로는 그러니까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것이죠. 주님께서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을 가르쳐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선생님은 참 훌륭한 선생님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가르치고 가르쳤는데도 끝까지 몰라요. 그래도 졸업시켜야 됩니다. 왜냐하면 중학교 가면 압니다. 중학교 가면 초등학교 때 배운 것이 아, 이거구나. 그때 내가 이걸 미리 깨달았으면 전교 1등 하는 건데. 이렇게 모르는 사이에 그냥 졸업시키는 거예요. 고등학교 가면 중학교 것을 훤히 아는 거예요. 그래서 옛말에 그러지 않습니까? 이제 자식 될 때는 부모 마음을 몰라요. 그런데 자기가 부모가 돼서 자식을 낳으니까 부모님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졸업이 안 돼도 결혼시켜야 돼. 아, 이 철부지를 어찌 결혼시키나. 그런데 이 졸업을 시켜야지. 아니, 마흔이 되도록 졸업 안 시키고 그러니까 어찌 부모 마음 알겠어요. 그러니까 일찍 결혼을 시키세요. 그럼 철이 되는 거예요. 철.
이후에는 내가 알리라. 이후가 언제인가? 세족식이 끝난 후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이 끝난 후에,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임한 후에. 그래서 가장 명확하게 한 것은 오순절 성령이 임한 후에 알게 되었다. 그것이 가장 개연성이 큽니다. 그러나 이 모든 단계 단계를 거쳐서 예수님의 마음을 차츰차츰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씻음에서 벗어난 사람이 있어요. 그것이 가룟 유다입니다. 다는 깨끗하지 않는다. 예수님께서 씻어줬는데도 어찌 깨끗하지 않은 사람이 있는가? 그것은 아무리 진리의 그런 떡을 주고 생명의 물을 앞에 놔도 안 마시는 사람은 믿음이 없는. 가룟 유다는 그것을 거절합니다. 요한복음 3장 19절에 이하에 보면, 요한복음 3장 19절 이하에 보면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빛이 비쳐도 어둠을 사랑하는 사람은 빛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무리 사랑하셔도 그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고 마귀 생각을 받아들이면 그 사람에게는 구원이 없습니다. 가룟 유다는 12명의 제자 가운데 하나면서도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그 사실은 요한복음을 기록할 당시인 이 초대교회, 그러니까 복음 예수님의 이 일이 있은 후에 수십 년 후에 요한복음이 기록된 것입니다. 그 당시 교회 사람들에게 충격입니다. 아니, 12제자 가운데 어찌 배신한 자가 있느냐. 그러나 교회에 앉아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말씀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런데 그 마음에는, 그러니까 자리는 교회에 앉아 있으면서도 마음은 세상에 가 앉아 있는, 세상에서 가득 생각이 가득한 거예요. 그 사람이 어찌 구원받겠습니까? 예수님하고 함께 있으면서도 그 마음속에는 마귀 생각으로 차 있어요. 그게 가룟 유다입니다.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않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도 발을 씻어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빛을 비춰주셨는데 그 마음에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바로에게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만 바로는 마음을 완고하게 강팍하게 가져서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러므로 바로가 열 재앙을 끝까지 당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겸손하게 받아들여서 구원받는 믿음을 가질 뿐만 아니라 내 생각의 그것을 깨뜨리고 성경의 생각을 받아들이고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을 받아들이는 것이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길이고 변화되는 길입니다. 이 새벽에 내 속에 있는 육신의 생각을 벗어들이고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여서 빛이 충만하고 생명이 충만하고 평안이 충만하고 담대함이 충만하고 치료와 구원의 역사로 넘치게 체험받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